솔솔
솔솔 부는 신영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친구들 두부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선생님, 빨리 먹고 싶어요.
자, 그럼 친구들과 함께 두부 피자 만들러 가볼게요.
출발! 자, 두부피자를 만들 재료를 소개해 볼게요. 전분가루, 밀가루, 케찹, 달걀과 콘이 필요하고요. 김치. 그런데 여기는 김치지만 얘를 씻었어요. 씻은 김치. 그리고 파프리카, 두부, 치즈가 필요해요. 첫 번째, 파프리카를 도마 위에 올려요.
파프리카를 썰어볼게요.
잠깐! 선생님! 친구들, 파프리카를 썰기 전에는 우리 친구들 칼은 조심 또 조심. 엄마가 도와주세요. 선생님 또 조심.
네.
우와, 정말 예쁘게 너무 잘 썰려요, 선생님. 토핑을 만들려면 이렇게 썰어야만 해요?
네, 피자 위에 예쁘게 올려줄 거예요.
두 번째, 김치를 도마 위에 올려요.
김치를 썰어볼게요.
세 번째, 두부를 그릇에 담아요.
두부를 조물조물 으깨주세요.
네 번째, 전분과 밀가루를 세 수저씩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밀가루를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계란을 넣겠습니다.
조물조물 반죽을 섞어볼게요.
짜잔! 친구들, 반죽이 완성되었어요. 반죽을 후라이팬에 구워볼게요. 친구들, 불은 꼭 엄마와 함께 사용하도록 해요.
친구들, 식용유를 팬에 둘러보겠습니다.
반죽을 후라이팬에 골고루 펴주세요.
반죽이 익었으면 이제 뒤집어 줄게요. 뒤집어 놓은 반죽 위에 케첩을 발라줄 거예요. 잘 펴발라서 예쁘게 예쁘게 발라줄 거예요, 친구들. 피자를 꾸며볼게요. 이번엔 김치를 넣을게요. 자, 옥수수콘을 넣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치즈를 올리고 뚜껑을 덮어 놓을 거예요. 맛있는 피자 나와라 냐!
짠!
와, 정말 맛있는 피자가 되었어요, 선생님.
우리 맛있는 피자 먹으러 가볼까요? 우리가 만든 피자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정말 맛있어요.
튼튼해지는 맛이에요. 친구들 맛있게 먹었나요?
친구들이 만든 두부피자를 촬영해서 신영숲 학부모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다섯 개의 활동 중 네 개 이상 참여한 친구에게는 선물이 있답니다.
그럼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